때는 바야흐로 2022년 어느 날 확진자 1000만 명이 돌파한 한국의 아포칼립스가 도래한 이때 결국 슈퍼항체를 가지고 있던 최옥잠 씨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잠식되고 마는데 결국 이 삼겹살처럼 토실토실 살이 찌고 말아버렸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목적은 사실 모두를 히키코모리로 만들어 저 굴러가는 눈덩어리처럼 만들어버리려는 속셈이 아닐지 가히 의심을 안 해볼 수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들어볼 요리는 베이컨. 돼지고기는 비타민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한 매우 건강한 재료이죠. 맛대가리 없는 닭가슴살을 꾸역꾸역 먹는 것보다는 스트레스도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아주 스마트한 방법입니다. 만드는 방법 또한 매우 간단합니다. 잘 해동시킨 통삼겹살의 핏물을 잘 제거해준 뒤 오돌뼈를 제거해줍니다. 사실 3kg 이상의 고기를 사는 게 아닌 이상 손질할 것도 거의 없습니다. 이제 염지액을 만들어줄 차례. 들어가는 재료는 매우 심플합니다. 소금과 후추, 설탕, pickling salt가 끝. Pickling salt는 식중독을 예방해줄 뿐만 아니라 이쁜 색깔을 내주는 역할도 하니 되도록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이번 레시피는 베이컨 그 자체로도 맛이 좋을 수 있게 설탕을 듬뿍 넣어 단짠을 이끌어낼 겁니다. 이제 여기에 물을 넣어 잘 섞어주면 염지액 완성. 마치 초등학생 때 했던 스스로 만든 정수기 같습니다. 사실 오늘 만들어볼 베이컨이라 했지만 이 염지액을 삼겹살에 발라 일주일 동안 존버를 해줘야 됩니다. 그런 점 잠시 일주일 동안 쉬다 오겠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난 오늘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삼각대도 부러지고 그 사이에 본 시험도 조져버렸습니다. 오늘 이 베이컨마저 망한다면 멘탈이 쿠쿠다스가 되어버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게 일주일이 지난 삼겹살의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물을 머금은 색깔이 탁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염지액이 아니라 가루를 발라 염지를 해도 되지만 염지액을 사용하는 게 좀 더 일정한 퀄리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키친타올로 수분을 잘 제거해준 뒤 오븐에 넣어줄 겁니다. 보다 확실한 수분 제거를 원한다면 냉장고에 넣어 하루 동안 잘 말려주면 됩니다. 마지막 단계로 후추를 가득 발라줍니다. 볶음밥에 김가루를 오지게 뿌리듯 가득 뿌려줘야 베이컨의 느끼한 맛을 후추로 버텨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온도계를 꽂아 130도의 오븐에서 구워줄 겁니다. 심부 온도가 65도 이상 될 때까지 구워주면 완성. 이게 90분 정도 구운 완성된 베이컨의 모습입니다. 보시다시피 안에 살결이 핑크빛으로 아주 잘 익은 걸 확인할 수 있죠. 염지가 아주 잘 되고 전체적으로 아주 고르게 익었기 때문에 아주 부드럽게 썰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한 달 동안 베이컨을 꾸준히 만들었는데 오늘의 결과물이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아름다운 베이컨으로 만들 요리 바로 나폴리탄입니다. 이름부터 나폴리, 마치 이탈리아 전통 요리과 같은 이 이름, 그러나 전혀 관련 없는 일본 요리입니다. 미국으로 건너간 이탈리아인들이 토마토를 구할 수 없자 케첩과 버무려 먹던 게 일본으로 건너가 나폴리탄이라는 이름으로 재탄생한 것이죠. 이 나폴리탄, 우리나라의 쏘야와 굉장히 비슷합니다. 들어가는 재료는 양파와 피망, 고기가 끝. 말 그대로 쏘야에 면을 버무리면 나폴리탄이 되는 것이죠. 이제 면을 삶으면서 볶아줄 재료들을 준비합니다. 마늘 한 줌, 고양이 한 마리, 양파 반에 반 개, 피망 반 개를 준비해줍니다. 사실 마늘이 들어가진 않지만 한국인의 얼을 첨가해보았습니다. 피망의 하얀 부분은 맛도 식감도 좋지 않으니 되도록 제거해줍시다. 이제 기름을 두른 팬에 마늘부터 볶아줍시다. 어중간하게 구워주기보다 스모키한 향이 날 수 있도록 다크 브라운 색깔이 나도록 튀겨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양파와 피망까지 넣어 볶아주면 끝. 이제 면을 넣어줄 차례. 근데 뭔가 이상합니다. 새로 산 파스타 냄비에 구멍이 너무 커서 면이 구멍 사이로 다 껴버렸습니다. 한 번밖에 쓰지 않았지만 다시 볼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나폴리탄에 케첩만 들어간다면 상당히 신맛만 강하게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굴소스, 이 약간의 굴소스가 감칠맛과 풍미를 이끌어줄 겁니다.
이제 케찹으로 간을 맞춰주면 나폴리탄 완성. 근데 뭔가 허전합니다. 그 고생을 하며 만든 베이컨을 넣질 않았습니다. 빠르게 베이컨을 구워 나폴리탄과 합쳐주는 것으로 대처를 해보았습니다. 잠깐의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나폴리탄이 완성되었습니다. 국자로 면을 감아 예쁘게 플레이팅까지 해주면 끝입니다. 막상 보니 별로 예뻐 보이진 않지만 더러운 부분 정도는 정리를 해줍시다. 베이컨에 가득 들어가 있는 후추의 맛과 달달함, 케찹의 신맛의 조합이 매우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베이컨을 사용한 레시피들이 큰 차이가 없어서 한국에선 잘 알려지지 않은 레시피를 가져와봤습니다. 굳이 나폴리탄이 아니더라도 베이컨 자체의 맛이 아주 좋으니 가끔은 시간을 들여 이런 요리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음식과 맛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